핸드폰 샀다며.
그거 안 해봤는데? 야, 씨발.
<laughs>
물 들어가면 좆되는 거 알지?
비가 와. 자, 잘 써 이제. 아,
존나 무섭잖아.
아, 아, 야 이거. 아, 새 옷이야 나.
새 옷이라고 이거?
그래. 아! 아, 진짜 너무하네. 냄새는 왜 맡아?
똑같은 냄새 나는데?
그래?
이거
팔티시 들어가지고.
왜?
똑같은 냄새 나지 않냐?
잘 써. 잘 쓰면 돼.
제가 하지 마. 준성아, 악플 달아버린다.
알아. 어쨌든 잘 써. 아이폰 샀는데 아이폰 써야지.
준성아, 이거 올라가냐?
올라가지 당연히.
잘 나오게 해줘. 알겠지?
뭘 잘 나오긴 나와.
이거 어차피 필요 없어. 이거 이거 삼만 원에 팔게.
어? 진짜? 어 진짜?
어, 삼만 원 팔게.
방수 테스트 한번 한 거 어때?
잠깐만, 일 넣어줄까?
아, 난 넣지 말고.
어.
그래서 방수 언제 해?
너 방수를 해.
가...
나 좀 궁금하긴 하다.
궁금하지? 그래, 바로 실험. Let's go.
근데
해도 되는 거 맞아?
상관없어. 진짜 진짜 해?
뭐 상관없어요, 새끼야.
진짜 해? 진짜 하냐고.
한번 해봐. 나 재미, 나도 궁금하긴 하다.
그래? 한다? 진짜 한다?
야, 살살 다뤄 임마.
그래 그래. 한다?
오.
<laughs> 괜찮아?
아이, 뭐 나품 있으니까 괜찮아.
충전단지에 물 들어갈 거야?
어 맞아.
아, 씨발, 그러네?
아니야 아니야, 말리면 돼.
반대로 한 거 아니야 너?
어.
충전 단자가 위로 간 거지?
어.
어, 잠만.
야 근데 안 빠져.
씨발 새끼.
야, 안 빠져. <laughs>
어, 맞아. 야, 이 새끼야, 이거 씨.
아, 아 까비.
뒤질라고 씨.
아.
진짜 유튜브 제대로 뺐네 이거.
아, 이래도 멀쩡합니다.
너 뭐야?
아, 이 새끼.
멀쩡하네. 요즘 폴드 보니까 방수 잘 되던데 다음 핸드폰은 폴드? 이렇게 해도 핸드폰이 멀쩡합니다. 노래 한번 틀어봐라 준서가.
야, 씨.
와.
어, 얘 레트로 감성 있는데 근데?
이거 약간 라디오 같다.
진짜 레트로 있어 진짜.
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
어, 씨발. 야, 이 새끼야.
<laughs> 괜찮? 어, 너무 잘 돼.
지랄하지 마. 또 찌직거리지 마.
어? 와, 잘 된다.
오. 아, 근데 아까보단 낫잖아.
음, 그치.
뭐가 나, 이 씨발.
<laughs>
아니, 주하나 왜? 야, 뭐, 뭐가 문제야? 뭐가 문제야? 아, 뭐가 문제야? 아, 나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대박네. 와, 이 새끼 이미지 챙긴 거 봐.
해봐, 해봐, 주하나. 네, 미안해. 내가 일부러 했어. 일부러 했다고. 주하나, 주하나, 왜 영, 영상이라고 왜 안 때려? 왜 때려줘. 때려줘. 어, 와.
와, 와, 야, 빨리 찍어.
찍었어, 찍었어.
야, 이거 쌤한테 보내.
개새끼들이 때려요.
어, 부담스러워, 내 얼굴.
너 안 때림? 어? 왜 안 때림?
우리가 언제 때림?
아! 학교 폭력, 학교 폭력, 학교 폭력, 학교 폭력,
마사지, 마사지. 분위기 많이 붙이셨네.
학교 폭력. 으아, 으아.
아, 아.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어딨어?
아직 좀 있으면 올 거야.
아, 뭐야 이게.
내가 말했잖아, 이, 삼 분 걸린다고.
야, 날씨 미쳤다.
아, 있어 올까?
여기, 여기 있으면 와.
예수 온다고?
어.
맨날 시켜봤냐?
좀 많이 시켜봤지 나는.
그냥 그럼 네가 시키면 되지.
아야. 귀여워. 학교 폭력은 나빠. <laughs>
가을이니까 옆구리 존나 씨.
가을 타나봐.
노래 부르지 마라.
가을 타나.
어, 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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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빠라빠빠빠. 뭐야, 겨, 결제 안 했어?
나?
응.
등록 안 해놨는데?
아, 그래?
나 카드 결제야.
어. 배달 딱 좋고.
나한테 꼽주네? 싸우자는 건가?
뭐? 야, 너가, 너가 이겨. 한번 싸우자. 안녕하세요.
나, 너 돈 보내라.
아, 맞아.
지금 보내.
지금?
뭐 먹지 말든가, 니 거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녕히 가세요.
뭐라는 거야?
누구 오메!